그리고 우리의 기관 투자자 내용으로 돌아왔습니다. 기관 투자자들의 내용 빠르게 진행할게요. 왜냐면
팔았어? 안 팔았네.
그 0에 딱 붙어 있어. 아이, 뭔 일이 있어야 내가 좀 이야기를 하지. 뭐 태평성대야.
이거를 화요일 날 나오는 거 아니에요?
화요일날 나왔죠.
네. 오늘 금요일인데.
네.
너 오늘 좀 늦었다냐?
더 좋은 내용이 많아서. 봐봐요. 지금 우선순위 떨어지잖아.
어허허허. 그러니까.
아무 일 없죠. 우선순위 떨어지죠.
오케이, 오케이.
금요일은 뭐다? 금요일에 해도 된다. <laughs> 금요일에 사람이 제일 적으니까. 어쩔 수 없어. 사람들이 많을 때 쪽쪽쪽 좋은 내용 해줘야 되니까. 자, 보시면 별거 없어요. 별거 없어. 이것도 봐. 별거 없어. 회사들도 사고 팔고 비슷비슷해.
진짜 별거 없네요.
그 대신에 특이점은 딱 하나.
뭐야?
요겁니다.
비트코인이 좀 올라왔네요?
이게 비트코인이죠. 비트코인은 맞습니다.
비트코인을 사고 이더리움을 팔았네요?
이더리움이 머지가 된 이후 증권형 관련된 이슈가 빵빵 터지니까 이더리움만 팔고 있어.
생각보다 이게 많이 팔지는 않았네, 그래도.
네, 근데 연으로 치면 비트 산 것보다 이더 판 게 더 많다.
많이 팔았네요. 생각보다 이더리움을 많이 판 거네요.
근데 이게 달러 기준입니다. 개수 기준이 아니라 달러 기준이기 때문에 이더리움은 진짜 많이 기관 투자자들이 싸그리 싹싹 팔았어요. 지금 이번 연도에 비트코인 산 것보다 훨씬 더 많이 이더리움을 팔았으니까.
채굴자들은요?
네, 그럼 채굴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채굴자들은 요즘 해시 레이트를 오히려 올리고 있어.
야, 해시 레이트 이게 뭐야, 비트죠?
네,
네, 해시 레이트가 지금 역대급으로 올라가고 있네? 갑자기?
채굴자들이 지금 미친 듯이 채굴하고 있어.
채굴자들이 피카츄를 지금 taming했나?
제가 말씀드렸었죠. 저번 주 영상에 채굴 단가, 채굴 원가가 얼마다?
네네. 맞죠, 맞죠.
3,600불. 더 떨어져도 돼. 더 떨어져도 채굴자는 돈 벌어.
여기서 아마 그 이제 중소기업들 채굴자들은 다 팔고 여기서 매수한 채굴기를 대기업에서 다시 가동을 시키니까 이제 파워가 올라갔나?
맞습니다. 정확히 이제 분석하셨어요. 지금 대형 채굴자들이 싸게 싸게 전기를 업어오니까 중소기업 뒤져라, 내가 너를 먹겠다 하면서
그래서 요즘에 그 알트코인들이 지금 계속 하는 얘기들이 그거잖아요. 야, 우리는 친환경이야 라고 얘기하는데 사실 뭐 의미 없어요. 그냥 자기는 호재로 쓰려고 얘기하는 것 같고.
의미 없죠. 네, 그래서 지금 중소기업들 채굴업자들은, 중소채굴업자들은 뭐 10,000불 대부터 시작돼가지고 채굴 단가가 높아요. 왜냐하면 전기를 싸게 못 가져오니까.
네네.
대기업들이 싸게 채굴 가능해서 다 이렇게 넘어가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채굴자들 물량 보시면 줄어들죠.
맞아요.
채굴자들이 보유하고 있는 비트코인 양은 왜 주냐?
왜 줄었죠? 아, 채굴기 사야지.
사업을 접거나 채굴기를 사기 위해서 요즘 다 이러고 있습니다.
어. 오.
어쩔 수가 없어. 시대가 채굴도 이제 대기업 아니면 망한다.
그럼요.
우리나라에서 채굴하면 안 돼요. 그래서 우리나라는 비싸.
맞지, 맞지.
봐봐. 해외 트렌드도 뭐다? 소규모 꺼져. 소규모는 대가리 맞아. 너희들은 돈 못 벌어. 무조건 대기업입니다. 이게 어쩔 수 없는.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어쩔 수 없는 구조인 것 같아요.
맞아요. 근데 이게 좋을 수도 있어.
어떡해요?
소비자들 입장에서는 해시 레이트 높아지고 뭐 이러면 조금 더 안정적이고 그럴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해시 레이트는 역대급으로 올라가고 있네요.
네. 그래가지고 이제 반감기도 빨리 온다는 이런 호재도 있습니다.
근데 해시 레이트라는 게 장비가 업그레이드 돼도 올라가는 거 아닌가?
장비가 업그레이드도 올라가요.
그러니까.
이번에 그래픽카드랑 CPU가 진짜 좋게 나왔어.
좋아요.
그럼 해시 레이트가 더 높아지겠죠?
그쵸.
그럼 채굴 속도가 더 빨라져요.
그러니까
난이도는 올라가겠지만 채굴 속도가 점점 점점 빨라지면 우리의 반감기도 점점 점점 빨리 와.
그래서 기존의 채굴자가 늘어났다라기보다는 채굴 장비가 같은 스페이스에서 채굴 장비가 바뀌었을 때도 해시 레이트가 올라가니까 사실 그런 영향도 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 좀 들긴 해요.
아, 그쵸, 그쵸. 그 부분도 이제 간과할 수 없는 사실이죠. 자, 마지막으로 고래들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래들은 코인 거래소에서 비트코인을 또 모아갔습니다.
야, 모아가고 있는데 개미들이 좀 살짝 입금을 한 것 같네요.
네, 개미들이 살짝 입금해서 올라왔지만 이거 올라온 게 FOMC 뭐 그거 뭐 가라.
개미들아 잘 가라.
너희들 쫄렸지? 가라.
쫄리면 뒤지시든가. 포기하면 편하다고 안 선생님이 얘기해 주셨어.
안 선생님 누구예요?
그 슬램덩크에 나오는 안 감독님.
아, 그렇죠.
포기하면 편해 새끼야!
번해! 너희들 가! 우리는 기다릴게. 우리는 씨 백발이 돼도 존버한다 이 새끼들아.
감독님, 나 포기할 수가 없어요. 그러기에 너무 물렸어. 씨. <clears throat>
너무 일찍 샀어.
아, 시합을 너무 오래 뛰었어.
너무 일찍 샀어.
지금 4쿼터째요.
아, 이거 어지러지하거든.
아, 그러니까 어지러울 땐 개또라이.
진짜 또라이 되겠어요.
개또라이 한 잔 마시세요.
아, 벌컥벌컥.
오케이.
여러분들도 지금 잔고를 보시면 개또라이 될 것 같거든요. 지금 어질어질하거든요.
아, 현기증 나서 그래.
아, 하면서 이게
그땐 개또라이 한 잔 마시면 괜찮습니다.
벌컥벌컥.
그럼.
그러니까 올라갈 거야. 좀 봐봐. 포기하는 놈들 뒤지게 많을 때, 다들 포기하고 있을 때 고래 형님들 혹은 기관 형님들이 비트코인을 거래소에서 매집하기 때문에 거래소에 있는 비트코인 양이 계속 줄고 있어요.
그럼.
그래서 얼마만큼 줄어들었냐?
네네.
이만큼 줄어들었습니다.
야, 2018년도급으로 떨어졌네요.
네, 2018년도 여기가 UK죠? 6,000불. 6,000불 부근 때까지 비트코인 양이 줄어들었습니다.
오,
원래 비트코인 양이 쭉쭉쭉 들어오다가 이제 쑥 빠졌습니다.
역대급으로 빠졌네요.
네, 그래서 이제 거래소에는 비트코인이 별로 없다.
없어, 없어.
없어, 없어.
없어.
지금 그래서 사람들이 조금만 팔아도 떨어지는 거야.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개미들이 팔면 팔수록 떨어지는 건데,
야, 조금만 팔아도 떨어진다는 건 조금만 사도 훅 올라간다는 얘기거든요. 물량이 없거든.
정확하죠. 정확합니다.
호가창을 봐. 물량이 없어. 나 저거 갖고 싶어. 아빠, 아빠 나 저거 사주세요. 엄마, 엄마 저거 사주세요. 떼쓰는 아이들이 조만간 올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맞습니다.
그때 뭐 해야 돼? 떼쓰는 아이들에게 우리의 한정판 리미티드 에디션 비트코인 이더리움을, 야, 이거 에디션인데 resell가 붙여서 팔 거야. 개당 1억 어때? 우때? 사고 싶니? 그래서 부자 아빠, 부자 엄마들에게 팔면 됩니다.
네, 그만큼 이제 수요가 조금만 들어오게 되면 가격 상승력이 강할 거다.
네네. 그쵸?
가격 견인력이 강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백발이 되도록 스트레스 많이 받으실 텐데 이 스트레스 받는 이 현실도 조금만 더 버티면 되겠습니다.
사실 그 기회는 누구에게나 존재하죠. 근데 그때 당시 기회가 기회가라고 못 느낀 사람들이 많죠. 그래서 아마 우리만 힘들진 않을 거야. 저기 우리나라에서 투자 제일 잘하시는 분 중에 한 명이 그 해시드잖아. 해시드 이름이 뭐야 걔? 그 해시드 대표.
김서준.
서준이도 물렸어.
이게 기사를 많이 보다 보니까 사람 이름을 외우게 되는구나.
그 해시드도 물렸어.
서준이 형도 물렸어.
야, 우리만 물린 거 아니야. 서준이 형도 물렸어.
게리 겐슬러도 물렸어.
그럼.
봐봐, 게리 겐슬러 우리 방송 보잖아. 안녕. 안녕 게리 겐슬러. 항상 와줘서 고마워.
아저씨도 물렸어?
이더리움 증권 아니지?
괜찮아. 포기하면 편해.
네, 요것으로 제가 준비한 내용은 요까지입니다.
네네. 자, 다들 반가웠습니다. 오늘도. 자, 몇 가지 또 질문 있으면 질문 읽어보고 이제 2부 방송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질문하실 거 있으면 질문 좀 해주세요. 또 거래소의 물량이 많이 줄어든다는 건 나는 긍정적인 신호라고 생각해요. 과거 같은 경우는 하락하면서 거래소의 물량이 늘어났단 말이에요.
매번 늘어났어요.
네, 근데 이번에는 비트코인이 하락하는데도 거래소의 물량이 줄어든다라는 이제 특이점을 가지고 있어요.
이번이 최초다라고 여러분들에게 저희가 분석이 드렸죠.
네. 자, 뭐가 달라졌을까요? 과거에는 이상한 사람들이 나와서 거래소 막는다, 중국에서 불법화한다, 비트코인 쓰레기다, 이거 토사장들이 이용하는 자금 세탁 이용하는 것들이다라고 인지가 됐지만, 지금은 규제나 가이드가 어느 정도씩 보여주면서 아무래도 이제 갈데없는 한머니들, 기관 투자자들이 들어오면서 그쪽 사람들이 좀 매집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거래소에 있는 물량이 좀 빠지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고, 그만큼 거래소에 있는 물량이 거의 없어요. 이제 얼마 남지 않았어.
맞아요.
근데 우리 일반 투자자들은 어디서 물량을 삽니까? 개인 거래를 잘 못하죠. 왜? 대부분 다 거래소에 코인이 있으니까. 그래서 아마 개미들이 한 번 더 꿈틀거리면 많이 올라가지 않을까?
맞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아주 긍정적인 우리 비트코인 조만간 더욱더 희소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
1, 10, 100, 1000만, 10만, 100만, 1000만, 억, 10, 100억, 1000억, 조, 10조.
63조. 63조! 지금 거래소에 들어가 있는 비트코인은 63조밖에 안 됩니다.
얼마 안 되네요. 야, 삼성전자가 다 살 수 있네.
삼성전자가 지금 거래소에 있는 거 싹 다 긁고 갈 수 있어.
그지? 아니, 삼성전자에서 지금 현금 보유량이 지금 엄청 많거든요.
그렇죠.
삼성전자 갑자기 재용이 형이 치킨 먹으면서 그분이 오셨어. 야, 회사에 지금 여유자금이 얼마나 돼? 네, 회장님. 100억 정도 됩니다. 아, 100조 정도 됩니다. 오케이. 비트코인 거래세는 거 싹 다 사.
그러면 이제 뭐
그러면 이제 올라가는 거지. 웃자고 한 소리예요.
잠깐만, 이거는 너무 좀 쇼였다. 이거 쇼였어.
아, 그래.
이거 쇼로 봐줘요. 방금은 좀 쇼였어.
아, 그래요.
우리가 봐도 조금 에바긴 했어.
아, 재밌으라고 한 말이에요.
재밌으라고 했어요.
그만큼 거래소의 물량이 별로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거래소에 비트코인이 235만 개밖에 없어요.
그죠? 야, 블랙록도 이 시장에 들어와 있고 다 들어오고 있잖아요.
230.
근데 걔네들이 굴리는 돈이 1000조가 넘어요.
그렇지.
근데 64조?
맞아요.
65조? 1000조 굴리는 회사가 65조? 야, 그치.
4!
그럼 뭐야? 올라가.
떡상 하는 거, 한 번만 좀 장 좀 좋아져라, 부탁.
그런 거야. 그러니까 기업 좀 굵직한 기업에서 똥 한 번만 찍 싸주면 그냥 올라갈 정도로 거래량이 없다는 겁니다.
그렇죠. 이번에, 그래서 이번 하락장에 이제 마무리될 때, 한번 싹 올라갈 때 수요가 딱 몰리면 금방 올라갈 수 있어.
예. 아, 그럼 가벼우니까.
금방 올라가.
아, 그럼.
그럼 나 결혼해야지.
어?
집 사고서 결혼해야지.
여자가 없잖아.
네.
그래서 결혼하면 안 돼.
왜요?
너 어차피 이혼당해.
잠깐만.
왜?
고무망치 어딨어?
왜? 너 형을 때리려고?
아니, 이거 든 건데, 그냥.
이유는 들어봐야지.
이유, 아니요. 이유 듣고 내릴게요. 이유 듣고 내릴게.
어? 아, 난 너 금방 이혼할 것 같아. 안 하는 게 난 더 속편할 것 같아.
이유가 뭐야?
이유가?
이유가 뭡니까, 선생님?
사실 이혼 사유 중에서 나는 이것도 무시 못 하거든?
네네.
잠자리가 안 맞으면 이혼 사유가 나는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하나거든요. 근데 처음에는 이제 감정적으로 좋을 수 있지만 살다 보면 이제 잠자리를 무시할 수 없어. 원래 싸우다가도 이제 잠자리 한 번에 그 다음날 아침밥 메뉴가 달라지는 건데, 싸우고 아침밥 메뉴에 그 풀떼기가 올라갈 것 같아.
아, 진짜겠어. 진짜 어떻게 사람이 3초입니까? 농담이지.
1분 1분.
<laughs> 뭔 소리예요? 그럼 사람들이 믿잖아요.
어?
그럼 사람들이 믿잖아요. 1분 30초.
1분 30초?
1분 30초.
합의.
합의.
합의 보자.
합의 빵.
자, 이제 아직 놀리지 마.
아직 3초 아니야!
90초 가자. <laughs>
33초? <laughs> 야, 33? 이거 느낌 좋은데? 오케이. 하여튼 농담은 여기까지 하고.